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설거지가 싫어서 식사하고는 접시, 컵, 수저들을 부엌에 쌓아놓을 수 있을 만큼 쌓아놓고 버티던 적이 기억납니다. 한 주일이 지나자 이제는 그릇을 놓을 장소를 더 찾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부모님들이 오기 전날 저녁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소매를 걷어올리고 밀린 설거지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스도가 언제 재림하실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기독교인의 삶을 살면서 게으름을 피우면 안 됩니다. 더러운 그릇이 있습니까? 지금이 바로 청소할 때입니다. 자녀들아, 이제 그 안에 거하라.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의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. 요한일서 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. 기다리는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하고 싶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